안녕하세요. 양방베터 양방하는 양빵이에요. 안전하게 제재 없는 양방배팅이 가능한 양방게임 데리고 왔고요. 승률 66.6%, 배당 2.9배로 달달하게 수익 볼 수 있는 해달별 시작해볼게요. 10만원 충전했고요. 보너스 포함 11만원으로 시작해볼게요. 일단 지금 보이는 게임 결과를 보면 달이 지금 2등에서 줄 타주고 있고 붙는 그림들이 많은데요. 해도 하나 더 붙는다는 가정하에 양방게임이지만 승부 배팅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여기 배당이 5.7배인 별에만, 별 1등 순서 맞추기에만 별의 달, 별달에 배팅을 해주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해, 5사이즈, 달 3사이즈, 별 4사이즈 이렇게 별 적중해줬고요. 이렇게 해서 10만원 배팅 후 현재 29만 5천원. 한 판만에 벌써 목표 달성을 하고도 세배목이 되었는데요. 안전하게 양방 배팅으로 몇 판 더 진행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별달의 복사 그림이 나오긴 했는데요. 보이는 패턴상 다리 뒤에서 앞으로 나와주다가 줄 타주고 있고요. 바로 앞에 별도 투토로 복사로 나와줬는데 해로 끊겨졌기 때문에 여기서 별 끊고 해 달에 배팅을 해주도록 할게요. 별 사이즈, 2 사이즈, 해 3 사이즈 이렇게 해서 해 적중해줬고요. 지금 달이 2등에서 계속 줄 타주고 있는데요. 뒤에서 앞으로 나오고 있는 달이기 때문에 일단 데리고 가줄 거고요. 패턴대로 일단 1등에서 해는 안 붙어주고 해 별별로 이쁘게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라 별은 무조건 데리고 가야 하기 때문에 여기는 달별로 배팅을 해주도록 할게요. 좀 늦은 감은 있으나 별달에만 살짝 순서 맞추기도 걸어주도록 할게요. 해 2 사이즈, 4 사이즈 이렇게 달 바로 나와주면서 달 적중해줬고요. 줄 타주던 다리 앞으로 나와주면서 여기서 이제 패턴이 틀어지는 타이밍인 것 같은데요. 뭐가 와도 그렇구나 할 수밖에 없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한 타임씩 쉬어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이렇게 10만원으로 시작해서 현재 49만원, 39만원 수익 보면서 세 판 만에 현재 5배 했는데요. 첫 판에 일정한 패턴 나와주면서 승부 배팅으로 달달하게 수익 보면서 시작했는데요. 이렇게 확실할 때 시드 조금 올려서 배팅해주고 뭐가 와도 이쁜 자리, 이런 자리는 한 타임씩 꼭 쉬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